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어요?
들어오는 계기는 제가 언제나 항시 제 마음 속에는 어렸을 때 이거 가면서 제 마음에는 고향에서 앞으로 여생을 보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항시 가슴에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니까 이제는 내 고향에서 어떻게 여생을, 마지막 여생을 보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고향에 들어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이렇게 빠진다고. 잡았습니다. 아유, 힘들어. <laughs> 예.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는 그 목포를 가려면은 풍선을 타고 갔어요. 돛단배를 타고 그 뭐 하루도 가고 어느 때는 하루도 가고 이렇게 뭐 걸렸는데 지금 다리가 연결돼 가지고 뭐 오 분, 뭐 한 이십 분, 삼십 분, 사십 분이면 목포를 왔다 갔다 합니다. 이, 이 주위에는 농사를 많이 지시는데 저는 농사를 짓지 않고 바다에 가서 낚시를 잡, 주로 낚시를 잡습니다.
자은도에 낙지 잡는 사람들 많았어요?
예전에는 많았었죠. 우리 어렸을 때는. 동네마다 다 어르신들은 다 잡을 줄 알았었죠. 제가 어렸을 때 여기 다니면서 동네 형들이 바다에 가면은 망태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뒤따라 다녔었습니다. 남아있는 사람이 이제 가래로 잡는, 삽으로 잡는 사람이 한 서너 명밖에 없습니다. 저까지 포함해서. 배울 사람도 없고 배울 한 그 젊은이가 없어요. 여기는 이 마을은 없어요. 이 마을은 이제 저 혼자입니다.
이거를 막삽을 가지고, 예, 뻘을 많이 뜨면 힘드니까 적게 뜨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평소에는 큰 삽인데, 예, 이거를 잘라야만이, 예, 무게가, 뻘을 무게가 적게 떠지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여기가 다, 다 달아졌으니까 여기 한 일 년에 하나씩, 일 년에 하나씩 이렇게 해야 돼요.
낙지 잡을 때 제일 중요한 도구다, 그죠?
그렇죠. 이것이 없으면 못 잡죠. 바로 이제 앞 바다예요. 마을 저 갯벌 바다. 여기 분들은 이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농토가 일상이지만은 저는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나의 이제 농토는 바다지요. 그러니까 바다에 가면은 기분이 또 어째 상쾌해진 것 같아요. 사람이 살다 보면은 우울할 할 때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도 이제 우울할 그 시간에 보면은 그때 바다에 가면은 더 그냥 활력이 넘치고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다는 항시 그 부모, 어머니 같은 그런 바다, 부모님 같은 바다. 그 나한테 언제든지 무엇을 주는, 내어주는 그런 바다가 있기 때문에 참 그러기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낙지 이제 잡으러 이제 들어갑니다. 갯벌에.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는 천천히 들어오세요. 이거 넘어지면 이거 이제 다 발 벱니다.
낙지 많이 나는 데예요?
아, 예, 여기서 이제 많이 나는데, 그러나 한번 모르겠어요. 오늘은 한번 들어가 보게요. 삽은 기술이 필요합니다. 기술이. 낙지는 가래를 잡으면은 있는 끝으로 가요. 저를 진짜 죽으니까 가다가 또 구멍이 없어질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놓쳐버린 거지.
아버지 지금 어느 정도 파신 거예요?
많이 팠습니다. 나왔습니다.
나왔어요?
예, 보세요. 아, 중간쯤, 중간쯤 되겠네요.
중간쯤.
한 오십 삽 내지 육십 삽 떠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것이 이제 갯벌 낙지예요.
오늘, 오늘 첫 수네 아버지.
예, 처음 잡은 것입니다. 가봅시다. 천천히 가봅시다. 많이 잡을 때는 백이십, 백사십, 가을에.
자은도에 낙지가 많이 났나 봐요.
낙지뿐이 아니라 모든 고기도 엄청나게 여기가 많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기 반, 물 반, 그렇게 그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많이 있었어요. 지금은 그냥 기후 때문에 그런가 자꾸 모든 것이 고갈된 것 같아요. 작아지고, 올해 틀리고 내년에 틀리고. 지금 묻해서, 저 낙지가 묻해서 깊은 데서 살다가 올라오, 바로 올라오는 거는, 바로 올라온 거는 얼마, 한 열 삽 이렇게 뜨면 나오는데, 그렇지 않고 한 며칠 전부터 올라와 있는 거는 최하가 한 칠십 삽, 오십 삽 이상을 떠야만이, 삽질을 해야만이 잡을 수가 있어요. 육체적인 경우는 굉장히 힘들지요, 삽질이. 그런데도 뻘이 빠지니까 더 힘들지요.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그 정도 이제 하는데, 이제 갔다 나오면 이제 좀 많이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지요. 아니야.
이번에는 되게 애먹이는 것 같네요.
오늘 빠져버렸네. 여기 있네.
어우, 어우.
이렇게 옆으로 세버려.
어,
어느 거는 백사, 백사 도 뜰 때가 있어요.
옥이 나지 않으세요?
그러면 끝끝내 잡지요.
왔다.
그런데 그거는 백사라고 <laughs> 포기도 하고 싶지만은 요때까지 잡았는데 팠는데 이제 오게 생긴 거죠. 이것이 들어가는 구멍, 이거 숨 쉬는 구멍. 낙지 구멍이 한 가지가 아니에요. 구멍이 여러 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걸 구멍을 여러 가지를 알기 때문에 잡지요. 물이 안 들어와야죠. 물이 들어가면 못 잡아요.
잡았습니다. 오늘은 기분이 좋네요.
그건 어릴 때부터 아시는 거예요?
그거는 어렸을 때 모르고 한 가지만 알았고, 이제 잡으면서 터득을 했죠.
어, 구멍이 여러 가지라고요?
예, 예, 예.
모양이? 뭐 어떻게 다른데요, 구멍이?
그래서 설명하려면 힘들지요. <laughs> 모르는 사람도 모르니까. 없어요, 없어. 한 마리가 없구만. 이거 있는 것 같은데.
근데 느낌 오셨어요?
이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돌쇠가 있어가지고 잡을라 질라나 모르겠다. 요거 긴데.
돌 밑에 있는 것도 잡는 게 까다롭겠는데요?
예. 그러면 잡아보려고. 이제 시도 한번 해봐야죠.
낙지들이 돌 밑에도 많이 숨나 봐요.
예?
돌 밑에도 많이 숨나 봐요, 낙지가.
예. 안 씻죠? 좋잖아요. 돌면에 들어가면 못, 안, 못 잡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, 이것도 머리, 머리 쓴가 봐. 그 돌멩이 속에 있는 거 잡기가 힘들지.
이건 진짜 수작업 아니면 못 잡겠다.
예.
응.
요리 들어가나, 요리 들어가나 모르겠네. 물이 있어 놓으니까. 야따. 아유, 힘들어. 아유. 물이 있어가지고. 구멍을 못 찾겠네. 어디로 가는 거야? 아이고야. 잡았어. 아,
와. 야. 아버지, 이거 몇 살 만에 자- 잡으신 거예요?
예? 뭐, 그래서, 아이고, 올해는 처음이죠. 올해는, 올해는 처음 이렇게 잡아본 것 같은데.
이렇게 애먹인 게.
예.
아.
씻어서 씻어갖고.
이렇게 수고롭게 잡으시는지 몰랐어요.
그러니까 가래를 잡는 사람들은 힘들, 힘들어요. 가래를 잡는 것이.
특히 이 돌로 이렇게 된 거는 진짜.
돌멩이 속에 들어가니까 더 힘들죠.
아.
아, 이제, 이제 물 든다, 천천히 듭니다. 아, 아이고, 힘, 아이고, 힘들어. 몇 마리 못 잡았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개가 긴 것 같아. 아홉 마리 잡, 아홉 마리 잡은 것 같은데. 아이고, 아홉 마리도 많이 잡았네요. 낙지 없는데. 한 마리, 두 마리 잡으면은 다섯 마리 잡은 것보다 열 마리 잡으면 더 기분이 좋잖아요. 열 마리 잡았으면 한 이십 마리 잡으면 더 좋잖아요. 그런, 그런 기분으로 항상 나가죠. 근데 내 논이 제일 많 크잖아요. 여기하고 제일 커요. 동네에서 내가, 내, 내가 그 너무 부자예요. 나밖에, 나밖에 이걸 안 잡으니까. 낙지를. <laughs> 내가 제일 부자잖아요.
이 논밭이 다 아버지 거다, 그죠?
논, 논이 여기도 내 것이고, 이것도 내 것이고. <laughs> 갑시다.
아버지 오늘 진짜 고생하셨죠?
이제는 아이고, 작년하고 틀리네요, 힘이. 작년에는 그래도 팔팔 날았었는데, 올해는 이제 조금만 돌아다니면은 힘이, 힘이 이제, 힘이 약해졌어. 갔다 오면은 이제 뭐 집에, 집에서 이제, 집에 있어요, 그냥. 집에 또 할 일이 조금 있으면 조금 저락길이고, 할 일 없으면 그냥 다른 일은 안 하잖아요.
오후는 좀 여유롭게 보내신다, 그죠?
그렇죠. 시골에 살면은 시간보다도 마음이 여유, 여유로움이 있다니까요. 편해져요, 마음이. 그 바쁜 것이 없으니까. 이거 봐봐.
저 봐봐. 여기 이 안에가 세, 세 가지 있는데, 예. 아니, 내가 저쪽 가만 쪄서 보고 있는데, 앉아있다 싹 이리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아하, 이거 다 있구나. 발등에 딱 있더라. 새끼 깠어. 움직여요? 어, 그러면 새끼 깠네. 부화했어요. 그리고 새들이 항시 앉아 있어요. 삭막하면 나무가 없으면 새들도 안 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철 따라서 계속 새들도 와서 앉아 있고 그런 거 보면은 참 또 마음이 좀 편하고 좋아요. 상 갖다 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음, 낙지는 민물을 해보면 맛이 안 나버려요. 바닷물에서 이렇게 훑어야 돼요. 그래 탕탕이가 되지, 민물로 해보면은 맛이 없어요. 이제 드셔보면은 굉장히 낙지가 부드러워요. 저 먹고, 저 먹거나 서울에서 먹는 거 틀려요. 갯벌의 낙지가 부드러워요. 잘 먹겠습니다.
저도 오늘은 다행히도 열 마리 잡았으니까 다행이네.
아니, 여태까지 안 나오다가 음. 오늘 이제 처음 나왔구만, 열 마리.
음. 그렇게 뻘이 많이 들어가서 어떻게 옛날에도 그랬었나? 옛날에 안 그랬잖아.
옛날에는 많이 안 들어갔는데 갈수록 머리 이제 더 꼴에 들어가면 깊이 빻구만. 거기 물이 싹 왔다 싹 빠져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뻘이 계속 물러져 버린 것이지.
저 두 가지가 이렇게 됐잖아. 캐놓은 것도 그렇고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니까. 근데 워낙 바다를 좋아해. 그래서 내가 언제가 그랬어. 당신 죽으면은 그쪽으로 보내주겠다고.
아니,
농사는 잼벤이야, <laughs> 농사.
아니 나는 여기서 농촌에서 태어났는데 농사는 못 짓겠어요.
바다를 그렇게 좋아해요.
농사는.
아니, 우리도 좀 마늘 같은 거 조금만 하거든요. 하는데 도움이 안 돼. 저지르만 해요.
그러니까 농사는 아주 농사는 나는 나하고 빵점이야.
이게 시- 아니 이렇게 시골에서 살다 보면은 그 조금씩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좀 도와달라도 몇 번을 얘기를 해야 되고, 근데 바다는 그렇게 좋아하니까 뭐 좋아한 거 하라는 거지 뭐. 내가 뭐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자기가 좋아서 하니까.
갈 데가, 갈 데가 바다밖에 없어요. 갈 데가. 바다는 하루라도 안 가면 안 돼요. 갔다 와야지. 그래야, 그래야 저 뭐가 그 통한 것 같아.
어. 왜 그러지? 큰일 났네.
아, 그래서 참기름 다시 넣으면 돼.
응?
참기름. 그 이제 그 물때 따라서 바다에 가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정원도 관리하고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서울에서 옛날에 살 적에 그 얘가 교회 쪽으로 나가면은 그 참 좋은 집들이 많이 있고 정원들이 참 좋더라고요. 노후에 나중에 시골에 갔을 때는 내가 꼭 저렇게 한번 해놓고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정원을 꾸몄습니다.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꼭 다 쳐다보고 가고, 근데 서로가 보기 좋잖아요. 그분들도 좋고 나도 보기 좋고. 단풍나무 이거는, 이거는 오래됐어요. 열다섯에 이것은 떴으니까. 그러니까 그 해 아버지가 아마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서울에 있었으면 이렇게 행복한, 저 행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? 사람이 왜 그걸 모르겠어요. 나이가 들어가면은 고향이 그립고 그렇지. 고향이 그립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나 이제 고향으로 와서 와서 사니까 참 모든 것이 부자예요. 마음도 부자고 모든 것이 자유가 있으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좀 행복하기, 행복감이 넘친 것 같아요.